안녕하세요, 정훈아빠입니다. 저번 영상들 잘 공부하고 계시나요? 공사 감독 아무나 하는 거 아닙니다. 그쵸? 하지만 믿을 만한 감독이 없으니 건축주님이 조금이라도 배워서 감독하시라는 거예요. 솔직히 제가 가르쳐 드리는 것보다 못하는 정말 바보 같은 돈충이 멍청이 감독관들도 있습니다. 차라리 건축주님이 내 건물이니까 조금만 배워서 하시는 게 훨씬 더 좋은 효과를 보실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 번 반복해서 영상을 보시고 자신감 있게 감독하시면 됩니다. 저번 영상들 정말 다 중요한 것들이에요. 실무에 바로 써먹을 수 있는 것들이기 때문에 꼭 그거를 여러 번 반복해서 몸에 약간 익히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현장 가실 때마다 좀 자신감 있게 지시하시고 하시면 됩니다. 아셨죠? 오늘은 건축주님들이 건축하실 때 가장 중요한 세 가지를 가르쳐 드리려고 합니다. 이 세 가지만 명심하셔서 건축을 진행하시면 정말 큰 도움이 되실 거예요. 저도 솔직히 이 세 가지를 항상 매일 사용하고 있는 아주 아주 기초적이고 고급스러운 기술입니다. 일상생활에서도 많이 쓰고요. 모든 모임에서도 통합니다. 불변의 법칙 같은 거죠. 그쵸? 아주 쉽고 단순한데 몰라서 쉽게 상대방한테 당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아는 사람은 잘 써먹는데 모르니까 그대로 당하는 거예요. 아, 저거 아주 쉬운 건데 왜 못 쓰지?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 아주 기본적이고 단순한, 그렇지만 아주 중요한 그런 고급 기술입니다. 건축은 정말 큰 비용하고 시간이 많이 들어갑니다. 자칫 큰 비용적 손해와 큰 시간적 손해를 보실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말 정말 신경을 많이 써서 준비하고 또 공부하고 그리고 확인하고 그렇게 해서 건축을 잘 이끌어 가야 합니다. 건축은 토지 구입 시부터 그리고 건축 설계, 그리고 건축 시공, 그리고 분양이나 임대까지 전체를 다 관리를 하셔야 됩니다. 누가 관리를 해야 되냐? 건축주가 관리해야 됩니다. 이거 뭐 누가 대신 해주는 사람은 없습니다. 감독관도 이렇게 많이 해주지 않습니다. 하지만 제가 오늘 가르쳐 드리는 이 세 가지만 기본 바탕으로 해서 진행하시면 정말 큰 효과를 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 정말 궁금하시죠? 그럼 지금부터 가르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집중, 집중, 집중하시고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건축은 선빵입니다. 선빵, 선빵. 선빵. 건축은 선빵입니다. 무조건 먼저 얘기해야 됩니다. 먼저. 남들이 먼저 얘기하기 전에 내가 먼저 얘기를 해야 되고, 누가 먼저 뭘 제시하기 전에 내가 먼저 제시해야 됩니다. 그리고 내가 먼저 확인해야 되고, 내가 먼저 무언가를 해야 됩니다. 먼저 내가 하면 그만큼 이득이 있습니다. 이게 잘 되거나 잘못되고 이런 자잘못을 따질 게 아니라 무조건 잘 되든 잘못되든 내가 먼저 선빵을 날려야 됩니다. 그래야지 상대편에서 주춤주춤합니다. 이게 진짜든 아니든 일단 내가 먼저 얘기를 꺼내야지 그 사람들이 쫓아오게 돼 있습니다. 건축주라는 이점이 있기 때문에 제가 먼저 얘기를 하면 저쪽에서는 응대를 할 수밖에 없습니다. 설계 건축사나 감리 건축사나 그리고 시공사나 현장 소장이나 모든 사람이 내가 먼저 무엇을 꺼내지 않으면 그 사람이 먼저 꺼냈을 때는 제가 쫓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 사람에 대한 내용에 대해서 제가 모르는 상태에서 답변을 해야 되는데, 제가 먼저 모르는 상태에서라도 그 얘기를 먼저 꺼내면 그 사람이 그거에 대해서 답을 찾아주거나 아니면 다른 의견을 제시하면서 좀 더 좋은 쪽으로 발전할 수 있는 그런 건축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건축은 선빵입니다. 항상 먼저 얘기를 해야 되는 겁니다. 먼저. 아시겠죠? 제가 가르쳐 드리는 이 감독 요령들도 미리 얘기를 해야지, 선빵을 먼저 날려야지 그게 다 가능한 겁니다. 나중에 이미 차가 지나간 다음에 저쪽에서 먼저 얘기가 나온 다음에 아무리 얘기해봤자 들어주질 않습니다. 항상 내가 먼저 얘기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계약 조건이나 이런 것들이 다 있는 겁니다. 그래서 설계 때부터 건축주님이 요청하는 사항, 그리고 뭐 특약사항, 그리고 도면에 반영해야 할 사항, 그리고 꼭 이거는 이렇게 해줬으면 좋겠다 하는 것들, 그리고 뭐 결재조건, 뭐 이런 것들도 다 미리 얘기를 하는 게 다 선빵입니다. 선빵을 해줘야지만 저쪽에서도 그거에 맞춰서 응대를 해주는 겁니다. 시공도 마찬가지예요. 공사 감독도 마찬가지고 모든 계약할 때 내가 먼저 얘기를 하는 거예요. 양식도 내가 먼저 제시를 하는 겁니다. 먼저. 내가 가만히 있으면 저쪽에서 자기들 양식을 주면 저는 그 양식을 바꿀 수가 없습니다. 이미 그게 선빵 맞은 거예요. 내가 양식을 만들어서 내가 특약사항을 만들고 계약 조건을 만들고 내가 뭐 조건들을 다 만들어서 미리 제시를 해주면 상대편에서도 그거를 쫓아올 수밖에 없어요. 그걸 안 받아들여지면 계약을 안 하고 공사를 안 하니까. 그러니까 말도 안 되는 조건인데 하지만 선빵이기 때문에 쫓아오는 거예요. 싸움에서도 동네 애들하고 싸울 때도 내가 먼저 때리면 이길 확률이 커요. 근데 내가 한 대 맞으면 한 대 맞고 넉다운 되는 경우도 있고 한 대 맞고 무서워서 쫄아서 덤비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먼저 때려야지 상대방이 쫄입니다. 쫄고 이미 한 방 맞았기 때문에 더 이상 대들지 않아요. 저 사람 아는 사람이구나 이렇게 생각해서 선빵을 맞은 사람은 일단 꿀리고 들어갑니다. 그래서 먼저 선빵 날리는 사람이 이길 확률이 큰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무조건 건축은 선빵이다. 먼저 내가 뭘 제시해야 된다. 꼭 명심하세요. 중요합니다. 선빵, 선빵 아셨죠? 두 번째, 건축은 쪽수다. 건축은 상대편은 다 전문가예요. 설계 건축사나 공인중개사, 그리고 뭐 시공사 대표, 현장소장, 심지어 건축 반장도 건축주님보다 많이 안다 생각을 해요. 그렇기 때문에 되게 무시합니다. 그런 사람들하고 일 대일로 대면하면 그 사람들이 얼마나 무시하시겠어요. 그쵸?
그러면 무조건 지고 들어가는 겁니다. 선빵을 날려도 내가 질 수밖에 없는 거죠. 하지만 내가 아무것도 모르지만 저 사람 한 명 나올 때 두 명, 세 명, 네 명, 다섯 명 병풍처럼만 같이 앉아 있어도 뒤에 서 있기만 해도 무조건 상대편은 쫄 수밖에 없습니다. 건축은 무조건 인원으로 미는 거예요. 설계사무소 가실 때도 혼자 가시면 안 됩니다. 무조건 상대편이 건축사님하고 설계 담당자 두 명이 나오잖아요. 그러면 저는 무조건 세 명, 네 명이 가야 되는 겁니다. 뭐 친구나 아니면 가족이나 뭐 아니면 알바라도 써서 무조건 상대편보다 많이, 모임이나 회의 때 무슨 회의한다, 어디 가서 계약서를 쓴다, 그러면 무조건 상대편보다 많이 가야 됩니다. 시공사 계약하러 갈 때도 내 편이 많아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설계건축사, 감리건축사님이 내 편이 되는 겁니다. 그러면 저까지 건축주, 설계건축사님, 감리건축사님 이렇게 세 명만 가도 시공사에서는 현장소장, 대표이사, 부소장 이렇게 세 명 나와도 삼 대 삼 싸움이 되는 거예요. 거기다가 뭐 사모님이나 아니면 가족분들 몇 명 데리고 가면 게임이 안 되는 거예요. 이미 저쪽에서는 쪽수로 밀리기 때문에 건축주님 요구사항을 다 들어줄 수밖에 없는 거예요. 설계를 하거나 시공을 할 때, 공사 감독을 할 때, 아 이거 좀 내가 밀린다 싶으시면, 아 이거 내가 좀 약간 쫄린다, 내가 좀 아 이거 아무래도 좀 말이 잘 안 나오고 그럴 것 같은데, 조금 약간 내가 밀릴 것 같은데, 약간 이거 내가 가서 강하게 주장을 해야 되는데 라는 그런 시점이 오면 쪽수를 모으세요. 설계건축사님 잠깐 와주세요, 감리건축사님 와주세요, 아니면 친구분들한테 야 좀 잠깐만 같이 좀 가줘, 아니면 가족분들한테 좀 같이 가줘 해서 인원수를 많이 늘려서 가는 겁니다. 관공서 민원 넣으실 때도 똑같아요. 관공서 민원 넣으실 때도 사람 많이 데리고 가면 공무원들 쫄입니다. 많이 쫄아서 요구사항을 최대한 빨리 응대를 해주려고 해요. 혼자 쭈삣쭈삣 가면 응대도 안 해줍니다. 사람이 많이 가잖아요. 와글와글 가면 이거 집단 민원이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무시 못합니다. 그리고 빨리 들어주려고 합니다. 설계도 그렇고 시공도 그렇습니다. 항상 무슨 중요한 회의나 협의점이나 뭘 선정해야 되고 뭘 좀 다툼이 생겼다, 아니면 저거를 꼭 다시 해야 된다, 뭐 변경해야 된다, 좀 내가 곤란한 상황이다, 그럴 때는 무조건 쪽수로 밀어붙이면 됩니다. 그러면 쪽수로 밀어붙이면 무조건 이길 확률이, 내가 원하는 거를 얻을 수 있는 확률이 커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건축은 무조건 쪽수입니다. 쪽수를 많이 하는 사람이 이기는 거예요. 그래서 설계 건축사, 감리 건축사가 중요한 거고, 설계할 때는 내 친구들하고 내 가족들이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항상 쪽수를 밀어붙여서 내 요구를 관철시키는 게 중요합니다. 꼭이요. 쪽수입니다. 건축은 쪽수. 세 번째, 건축은 확인해 주세요 입니다. 건축은 시작할 때부터 끝날 때까지 확인해 주세요, 확인해 주세요, 확인해 주세요. 이거 확인했습니까? 저거 확인했습니까? 계속 확인해 주세요, 확인해 주세요, 확인해 주세요 하는 거예요. 확인해 주세요가 뭐예요? 당신이 전문가니까 당신이 확인해서 이상이 있으면 나한테 얘기를 해. 이상이 없으면 그냥 넘어가도 되는데, 이상이 있는데 확인을 못해서 문제가 생기면 네가 책임지는 거야. 그러니까 확인해 꼭. 알았죠? 건축주님이 확인해 주세요 라는 거는 그 사람도 일을 시키는 거예요. 아, 건축사님 이거 좀 이상한데 확인해 주세요. 건축사님 요거 법적으로 문제가 없겠습니까? 요거 인허가 사항적으로 문제가 없겠습니까? 이거 오월 달에 허가가 나겠습니까? 이거 언제 뭐가 되겠습니까? 이렇게 계속 확인해 주세요, 확인해 주세요, 확인해 주세요 하면 그분들이 궁지에 몰리는 거예요. 확인은 뭐예요? 분명히 보고가 따라야 되는 거예요. 확인했습니다. 문제가 있습니다. 확인했는데 이렇게 이렇게 진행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결과 보고를 하게 돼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게 아주 무서운 얘기예요. 확인해 주세요 했는데 저쪽에서 반응이 없다 그럼 전화해서 제가 그거 확인해 달라고 했는데 확인하셨습니까? 이렇게 물어보셔야 되는 거예요. 꼭 확인해 주세요 했으면 쫓아서 오는 게 확인했습니까? 결과를 물어보셔야 되는 거예요. 결과를 안 물어보면 확인해 주세요 할 이유가 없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항상 설계할 때부터 시공할 때 그리고 감독할 때 항상 확인해 주세요, 확인해 주세요, 확인해 주세요 하면 됩니다. 이 확인해 주세요가 엄청 무서운 거예요. 이거 네가 책임져야 돼. 이거 네가 책임져야 돼. 이거 잘못되면 다 네 탓이야. 이렇게 책임을 전가하는 게 확인해 주세요 입니다. 그래서 설계 건축사님이나 감리 건축사님, 그리고 현장 소장님, 그리고 뭐 시공사 대표한테 꼭 확인해 주세요를 계속 남발하셔야 됩니다. 현장 가실 때마다, 만나실 때마다 아, 약간 이상한 부분이 있다, 아니면 좀 문제가 되는 소지가 있어 보인다, 그리고 제가 가르쳐 드리는 것들을 제시하면서 이런 것들을 확인해 주세요 라고 하는 겁니다. 제가 감독 요령들 많이 가르쳐 드렸잖아요. 그런 거를 다 드리면서 확인해 주세요 하고, 제가 설계할 때 설계 뭐 요청사항이라든지 그런 설계 방법들 이런 것들 있잖아요. 그런 것들도 건축사님한테 다 확인해 주세요 라고 해서 확인을 받으시는 거예요. 이 확인해 주세요만 잘 활용해도 건축이 정말 잘 됩니다. 저도 매일매일 지금도 쓰고 있는 방법이고 기술입니다. 아주 고급 기술이죠. 쉬운데, 그쵸? 아주 쉬우니까 오늘부터라도 한번 해보세요. 지금 설계하고 계신 분들은 건축사님한테 뭐뭐뭐뭐뭐 좀 확인해 주세요 라고 하고, 그리고 뭐 시공하고 있다 그러면 현장 사장님한테 현장 사장님 뭐뭐뭐뭐 좀 확인 좀 해주세요 이렇게 얘기하시는 거예요. 입에 버릇이 되듯이 계속 확인해 주세요 하시면 아주 좋습니다. 명심하세요. 지금까지 제가 세 가지를 가르쳐 드렸죠. 건축은 선빵이다, 그리고 쪽수다, 그리고 확인해 주세요. 이렇게 세 가지 명심하면 건축이 아주 쉽고 재밌어집니다. 요거 무조건 한번 해보세요. 무조건 선빵을 날리시고, 무조건 쪽수를 많게 하시고, 무조건 확인해 달라고 하세요. 그러면 모든 게 다 잘 되실 거예요. 아셨죠? 자, 화이팅입니다. 선빵, 쪽수 확인해 주세요. 요 세 가지 명심 명심 <laughs> 확인해 주세요. 공부하세요. 여기까지 영상 간단하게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가르쳐 드린 게 뭐라고요? 선빵, 쪽수 확인해 주세요. 요거 세 가지 정말 명심해야 됩니다.
그리고 구독자 일만 명까지 함께 노력해 주시고요. 앞으로도 더 좋은 영상 찍을 수 있게 많이 응원 댓글 남겨주시고 응원도 많이 해주시고 격려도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영상부터는 저번 영상에서 예고해 드린 대로 건축 진행별, 공정별, 공사감독관이나 건축주가 꼭 확인해야 할 사항에 대해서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오늘 뭘 가르쳐 드렸다고요? 선빵, 쪽수 확인해 주세요 해요. 안녕.